그 오기 전에는 그 서울도 가봤는데 어디에서 오래 머물려면은 그 좀 분위기나 사람 성격이나 이런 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일주일 정도 가봤는데 사람도 많고 너무 복잡해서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네, 부산도 가봤어요, 솔직히.
서울이? 어. 오.
그래서 경상도 어디가 좀 가자라고 해서 왔습니다.
음, 아무래도 한국 하면 그래도 또 외국에서는 서울, 또 뭐 국제도시 부산 뭐 이런 것들을 제일 먼저 떠올리나요?
네.
어때요?
아무래도 서울입니다. 서울은 이천십이 년에 그 강남 스타일 그 노래를 저도 듣고 와, 서울이 이렇게 좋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그 계명대 대, 대구로 <laughs> 오게 됐습니다.
네.
저도 서울이랑 뭐 부산 그 고민하다가 그 거기서 집값 좀 더 많이 비싸고 대구도 저렴하면서 어, 따뜻하고 저는 따뜻한 날, 어, 나라에서 와가지고 저도 저랑 또 잘 맞을 것 같다고 그 생각 들었고 어, 가격도 괜찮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대구 제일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그런데 그 결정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하시게 된 거잖아요.
아,
걱정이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걸려요?
네.
한국과 파나마?
어, 뭐, 어, 저는 서른 시간.
그러니까 서른 시가 넘는 곳에 유학을 간대.
네.
그러면 부모님이?
네, 아무래도 저희 아버님은 파나마의 사모님이시니까 그래서 한국 문화에 대해 좀 알고 계시고 그리고 좋은 생각이라고 하셨으니까 문제가 없었지만 공항 그 떠났을 때 우리 아버님 우시는 모습 처음으로 봤으니까 저도 아무래도 우리 아버님도 힘들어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인천공항에 딱 내렸을 때 그때 그 느낌이 어떠셨어요?
네. 드디어. <laughs> 엄청 많이 여행 너무 길어가지고 그 네, 그래서 너무 아, 드디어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기진맥 피곤하셨.
네.
네, 저는 부모님한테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네?
친오빠하고 몰래 준비하고 한국에 온 후에 연락, 그 연락드리고 말씀드렸어요.
한국에 오고 말씀드렸다고요?
네, 네.
왜요? 왜? 왜?
그 서프라이즈 하려고 <laughs> 그랬어요.
엄청 놀랐.
서프라이즈 유학이 있어요.
네, 네.
어때요? 이런 게 있어요? 서프라이즈 유학이래요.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 잔고증명이나 돈 필요하는 것도 다 친오빠가 준비해 주셨어요.
그랬을 때 부모님 반응은 어때요?
자기가 선택했으니까 책임 잘 지라, 지라고 하셨어요.
근데 왜 미리 말씀 안 하셨어요?
근데 설마 잡으러 여섯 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실 수가 없지. 일단 일을 저질러 놓고 오는 거야.